법신비상분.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무언가를 믿을 때 눈에 보이는 증거를 찾으려 합니다. 신성한 존재를 상상할 때도 빛나는 형상이나 아름다운 모습을 떠올리곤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진리의 몸은 어떤 형상으로도 볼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진리의 몸, 즉 법신은 과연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약 형상을 보아 나를 찾고 소리로서 나를 구한다면 그 사람은 삿된 길을 가는 것이니 여래를 볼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법신비상분의 가르침입니다. 즉, 진리의 몸은 눈에 보이는 모습이나 귀로 들리는 소리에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흔히 부처님의 모습을 보고 절을 하거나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금강경은 그 모든 형상과 소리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부처님은 특정한 모습이나 소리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부처님, 즉 법신은 세상의 모든 존재에 깃들어 있으며 모든 현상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물이 흐르고 꽃이 피고 지는 모든 순간이 바로 진리의 몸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 삶에 깊은 통찰을 줍니다. 우리는 밖으로만 진리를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진리는 어떤 특정한 장소나 형상에 있지 않습니다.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존재하며 나의 모든 행동 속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선한 마음으로 베풀고 스스로의 욕심을 내려놓는 그 모든 순간이 바로 진리를 증명하는 행위입니다. 법신비상, 그것은 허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리는 너무나도 거대하고 위대해서 어떤 한정된 모습이나 소리로는 담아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밖으로 향하던 시선을 돌려 내 안의 진리를 발견할 때 비로소 진리의 몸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진리는 어떤 모습도 아니다. 오늘 당신은 어디에서 진리를 찾고 있습니까?